마을 자체가 너무 아름다운 곳이잖아요.
음,
그러고 오다가 독일 마을에 가서 또 이렇게 관광하고 그래가 일박 이일 코스로 한, 한 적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더는 뭐냐면 통도 환타지에 가
일박
해만 해도 되거든요.
그래.
그치?
그 다음에 또 승마 체험도 있고 많아요.
음.
저기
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
아니면 인문학 체험 이런 것도 괜찮고.
인문학 체험요.
그거 괜찮았었어요.
어, 문학관 갔다가
왜냐면
예산을 같이 묶어가지고 우리가 좀 하고 그러면 그런 거 낮에부터 해놓으면 되니까.
그래, 사무장님 그 아까 이야기한 요 기계는 연산 일 도.
그거 그날 하루만
아,
종일 빌리는
네,
자기가 나무
빌려가지고.
그게 기계 자체를
막
찍기만 했어요. 출력 안 되는 거예요.
아니 아니 왜냐면 우리가 방천마을 이런 데 가면 그거 이런 거 있잖아요.
됩니다. 네.
그리고 시내도 그렇고 다 있어요.
아니 해방돼서.
방천마을에도 있고 요즘에 시내 이런 데 가면 요즘 유행이야. 다시 돌아와서
하는 노력하는 사람
그걸 초청해갖고 하고. 그래서 돈은 상관없어요. 예산은. 그래서
두 분 그 시간 반 정도 하면 네.
두 시간 반. 그럼 두 시간 반.
넉넉 잡고 넉넉 잡고 보통 두 시간 안에 끝나는데 중간에 또 뭐 내빈들 오셔갖고 인사 말씀도 하고 뭐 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 이렇게 바이올린도 하나 켜고.
그러니까 뭐든지.
그자.
학교에 오케스트라반 있거든요.
예, 예, 애들 참여시키는
그런 괜찮아요. 근데 우리가 우리 학교에 있는지 모르다.
접수를 받아보면 행사 컨셉이 나오고 사람은 노래고 및 접수를 받잖아요.
예, 예.
그럼 그걸 갖고 큐시트를 만드는 거라. 어, 그래. 그래서 지금은 기념품 준다는 이야기를 꼭 넣고 소정의 기념품을 드립니다.
그러면 미리 공문을 보내고
기본으로 주는 건 똑같이 주는 걸로 합시다.
그렇지.
그러니까 끊기는 거 아이가?
난 알아볼게.
예, 그거는 보름으로 끊기는 거 알고 있는데 안 그러면 보름 보름 이래갖고 한 달 하든지 돈대로 돈대로 만들어 그래요.
그러니까 맞아요.
있는 하나 있어야 될 거고.
세 개, 네 개 이렇게. 세 개 내지 네 개.
예, 홍보는 홍보 천구백구십을 우리가 넣었기 때문에 그랬거든요.
네.
십 대하고 구십 대까지 아닙니까?
네네.
그러면 경로당, 그 다음에 학교, 그 다음에 우리 여러 단체나 기관들이 있다 아닙니까? 복지센터 뭐 이렇게.
네.
그런데 전부 다 우리가 공문을 띄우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내부적으로 이야기해서 언제 한번 예심을 한다. 어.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에 음악회라는 거는
아니,
참여할 사람 별로 없었거든요.
아니 음악회라는 거는 막 그 이런저런 가수들을 모셔놓고 그 사람들 노래만 듣는 게 음악회거든.
아니 그래 하지 말고 자기 장기 자랑하면 안 돼요.
그러니까 장기
근데 예선을 안 하면 인원이 어느 정도 올지 우리가 예상을
장기 및 아니 예선을 하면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?
아니 문제가
네. 예선을 하거든요. 그 하는데 중요한 거는 사람을 모아야 되는 게 중요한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총무하고 내하고 국장님하고 하고 그래 하는데 중요한 거는 천구백구십이죠.
네. 네.
이십 대 한 명 이런 식으로 할 건지 아니면 학교 초등학교 몇 명, 중학교 몇 명, 고등학교 몇 명 이래 할 건지 그걸 좀 정해줘야 돼요, 우리가 지금.
초대 인원을 갖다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된다, 그지?
네.
초등학교는 없고.
초등학교는
없는데.
근데 아니 열심히 하냐고 노는 있고 또 초대 가서 공연 등록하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일단 여기 초대 가서
아니 이 십 대나 천구백구십
예선을 요 옥상에서 뭐 선배를 좀 해서 예선도
음. 예, 예, 예. 예, 예.
근데 그게 많이 들어올 경우잖아.
우리가 한- 예, 예, 많이 많이 안 들어오겠습니까?
해가 홍보를 해야 된다고 지금.
지금 구월 이십삼일이니까 뭐 구월 초부터
홍보는 팔월 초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요?
아니야. 빨리 해야 돼.
아니에요,
안 돼.
안 돼. 조금
팔월 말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.
팔월 말 아니고 팔월 한 십 일 정도.
아니 한 달 보름 단위로 그 게시.